삼십 초의 미학이라 불리는 광고는 어떻게 만들어질까? 시장 분석은 정확하되 아이디어 창출은 그 한계를 모르는 아이에스엠지의 창조경제 비결을 찾아가 봅니다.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글루텐 프리 열풍. 글루텐의 유해성을 두고 찬반 양론이 뜨거운 상황. 밀가루 속 글루텐 먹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현장에서 다져진 기술력과 아이디어가 더해져 만들어진 새로운 개념의 분수대. 어디로든 이동시킬 수 있고 사계절 내내 가동할 수 있는 이동식 분수대에 담긴 기술을 알아봅니다.
흔히 삼십 초의 예술이라 불리는 광고.
어디서?
그 짧은 시간 안에는 얼마나 많은 노력과 비하인드 스토리가 담겨 있을까? 한 편의 씨에프를 만들기 위해 동원되는 수십 명의 사람들, 그리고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땀방울. 광고 제작 현장은 치열함 그 자체다. 대중의 심리는 정확히 파악하되 트렌드는 그보다 한 발 더 앞서 나가야 하는 일이기 때문인데, 이런 작업이 늘 익숙하다는 광고 대행사 ISMG. 그들의 창조 경제를 따라가 본다. 남들이 생각하지 않는 영역에 도전하기를 항상 즐기는 사람들이 있다.
훨씬 광고를 이해하는 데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
막바지 광고 촬영 체크로 분주한 광고 대행사 아이에스엠지가 그 주인공인데, 평범한 판단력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게 아이에스엠지의 중심 생각 중 하나. 그렇다면 과연 그들에게 광고는 어떤 의미일까?
저는 광고를 소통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람마다 다 소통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이. 근데 이제 뭐 노래로 하는 사람도 있고 뭐 글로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는 이제 광고를 통해서 소비자들과 소통을 하고 세상과 소통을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한테 광고란 저에게는 꿈이었던 게 이제 현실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삶이 된 게 광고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는.
광고라는 거는 아무래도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사고나 생각을 어, 그걸 광고라는 매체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참 매력적인 것 같고, 그 광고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저, 저한테는 삶과 같은 그런 거겠죠.
했던 걸 써서 새로운 걸
광고는 곧 인생이라고 말하는 아이에스엠지의 직원들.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 그들의 발자취를 돌아보면 무릎을 탁 치며 알아볼 만한 작품들이 적지 않다. 특히 잘 알려지지 않았거나 시장성이 미미했던 제품들도 단숨에 대박 반열에 올려놓고는 했다는데,
아니면
제가 담당했던 광고 중에 휴롬이라고 있는데요. 저희가 일 차 캠페인은 세상에 없던 제품을 유니크한 제품으로 소개를 했다면 이 차 캠페인에서는 저희가 시장을 조금 더 넓히기 위해서 저희 핵심 타겟인 주부들이 좀 더 와닿을 수 있게 자극할 수 있는 후킹 요소를 필요를 했습니다.
운동한 후에는 휴롬 주스를 마셔요. 운동만큼 중요하니까. 달지 않고 짜내니까 더 진하고 건강하게.
이렇게 실생활에서 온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는 모습을 이영애의 휴롬라이프라는 그릇에 담아서 광고로 만들었습니다.
역시 히롬이 대세죠. 가족 건강을 위해 휴롬하세요. 야크멘터리, 비스타리, 비스타리.
또한 한때 유행처럼 쏟아지던 아웃도어 광고가 일반적으로 모델 중심의 광고였다면 아이에스엠지의 생각은 좀 달랐다.
셰르파가 말합니다. 비스타리, 비스타리. 천천히, 천천히라는 뜻이죠.
광고 모델이 직접 등반을 하는 스토리라인, 그 자체를 과감히 주인공으로 삼았던 것이다.
그들은 천천히 가야 더 높이 오를 수 있다고 말하고 싶은 건 아닐까요?
특히 히말라야인 것처럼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히말라야를 등반하며 사실감을 더했다.
이게 그 케이팝하고 좀 연관을 시켜서 케이파이를 푸는 그런 라인이고, 삐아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케이팝 해가지고 현대증권 글로벌 플레이를 하다.
각 광고에 담는 내용은 다를지언정 차별화 전략에 대한 철학만큼은 언제나 같았다. 그래서 아이에스엠지의 슬로건 중 하나가 Outthink라는데,
네, Outthink는 말 그대로 어, 기존의 이제 고정관념이라든지 어, 상식을 넘어서서 좀 새로운 그 인사이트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그런 창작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outthink의 자세가 고스란히 담긴 광고 중에는 잊지 못할 작품도 있다.
저희 회사에서 많은 캠페인을 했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현대증권의 에이블 캠페인이 가장 우리의 철학과 부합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증권사 광고하고는 다르게 이 티저 형식의 광고를 통해서 고객들에게 주목을 끌고 또한 후속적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철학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연속적으로 집행했다는 점, 즉 이러한 증권의 캠페인을 단계적, 장기적으로 집행했다는 게 저희가 말하는 그 Outthink의 어떤 철학과 연결되고, 이러한 사례들은 기존 증권사 광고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캠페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엠지는 그동안 신뢰감을 쌓는 데 주력해오던 금융 광고와는 전혀 다른 금융 광고를 만들어야 했다. 그러면서 동시에 광고주인 현대그룹이 오십 년 동안 핵심 가치로 쌓아왔던 도전 정신에 대해서도 잘 담아내야 했다.
프로젝트가 진행될수록 제작자의 고민도 깊어질 수밖에 없었다는데.
한마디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완전히 새롭게였어요. 완전히 새롭게 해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름 빼고 다 바꿔라. 약간 이런 저희가 처음에 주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예 이게 처음에 아예 지금 시작하는 새로운 브랜드라면은 차라리 좀 더 쉬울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미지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그 예전에는 조금 다소 좀 무거울 수도 있고 다소 조금 어 그 중후할 수도 있었던 그런 분위기를 완전히 갈아엎고 완전히 그 어떻게 보면 정반대의 이미지를 만들어내라라는 그런 주문이었기 때문에 그게 사실은 조금 더 어려웠죠.
새로운 발상으로 출발해야 하는 건 기본이었고 모델과 배경음악, 표현 기법까지 그야말로 지금까지의 금융 광고에 대한 이미지를 완전히 비워내는 작업부터 다시 해야 했다. 그렇게 마침내 전파를 탄 증권사 광고는 성공적이었다. 광고가 나간 그해 금융투자협회로부터 우수 광고상을 받는가 하면 굳이 먼 데서 확인하지 않아도 광고 효과를 실감할 정도였다는데 다름 아닌 아이들이 광고의 배경음악을 따라하고 있던 것이다.
어디서,
특히 자신의 아이마저 자연스럽게 씨에프의 배경음악을 흥얼거리자 직감적으로 성공을 예감했다는데.
어떻게, 무엇을.
아이들이 그렇게 좋아했다는 것은 어 굉장히 좀 고무적인 것 같아요. 어른들은 어떤 어 시각, 자기의 어떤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다른 생각 가지고 어 그걸 약간 왜곡해서 볼 수도 있고 호불호가 나타날 수도 있는데 아이들은 투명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진짜 좋은 광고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광고는 어떤 과정을 거쳐 만들어질까? 광고 제작이라고 하면 뭔가 화려한 모습을 떠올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 어떤 작업보다 철저함을 요구하는 일이다.
피티 과제는 엘아이지에서 피로
일 차적으로는 작업 전반에 대한 계획을 광고주에게 브리핑하는데 그 뒤부터는 온전히 대행사의 몫이다.
reason why도 함께 좀 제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모델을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너무 비슷하니까 안 좋아하더라고.
먼저 시장의 흐름을 분석하는 일이 필요하다.
근데 나는 그게 이제 또 새로 그 비슷하긴 해도 새로, 새로 듣는다는 느낌이 들어서
해당 제품에 대한 시장 조사를 통해 소비자의 니즈를 찾아내야 하고 동시에 광고주의 니즈까지 잘 녹여낼 접점도 찾아야 한다.
자꾸 플러스 되니까.
다음은 광고 시안 작성, 흔히 말하는 콘티 작업이다. 대사와 촬영 장면, 소품까지 광고 대행사가 준비해온 아이디어를 시각화하는 일이다 보니 이것을 얼마나 정교화하느냐에 따라 광고주의 이해도도 달라지기 마련이다. 때문에 심혈을 기울일 수밖에 없는 작업이다.
이에 대한 역풍으로 바로 지금 불고 있는 것이
프리젠테이션 준비도 빼놓을 수 없다.
이러한 이상과 현실의 괴리감을 해결해주는 그런 솔루션 프로덕트로서 자리를 잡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광고 대행사가 공들여 준비한 프로젝트를 약 삼십 분 안에 광고주에게 전략적으로 전달해야 하다 보니 사실상 이 프리젠테이션으로 광고 제작의 큐사인이 떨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되는 셈이다. 철저하지 않으면 안 하느니만 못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또 에이에 있어서 또 발표라든가 어떤 경쟁 피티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경쟁 피티 안에서 피티를 얼마나 설득력 있게 광고주에게 어필하느냐 하는 부분이 결국 최종적으로 어떤 대행사와 파트너십을 갖고 갈 것인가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거의 피티는 뭐 에이에게 있어서 생명과도 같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 살펴본 내부 제작 과정을 무사히 거친 후에야 비로소 촬영에 들어갈 수 있다. 때마침 또 다른 프로젝트의 광고 촬영이 한창이다.
오늘은 에스에이치공사에서 분양하고 있는 은평 한옥마을 티비 광고를 찍고 있고요. 지금 모델하우스가 있는 은평 한옥마을 부지를 직접 방문을 해서 티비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분주한 스태프과는 달리 광고 대행사의 움직임은 많지 않다.
그렇게 일단은 그렇게 진행하기로 하죠.
아무리 모든 기획을 직접 했더라도 현장에 나온 이상은 촬영 스태프의 의사를 존중하는 것이 에티켓인 것.
아, 이거 설계, 설계하는
모두가 숨을 죽이는 가운데 드디어 촬영 시작이다.
이거 지금 애들 노는 거랑 놀이기구 같은 건 다시.
한옥마을에서 저와 함께 하시죠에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액션이라든지 이렇게 네.
한옥마을에서 저와 함께 사시죠. 한옥마을에서 저와 함께 사시죠. 은평 한옥마을.
콘티 내용을 배우나 스태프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지는 않은지, 행여 의도와 다르게 흘러가고 있지는 않은지 촬영 현장이 원활히 돌아가도록 뒤에서 조용히 체크하는 것이 바로 아이에스엠지의 역할이다.
저희는 지금 낮 시간 거의 풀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 날씨가 오늘 워낙 좋아가지고 예, 야외 촬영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주 잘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촬영까지 마치면 마지막으로 영상 편집 작업에 들어간다. 편집 기간이 넉넉한 경우는 흔치 않다 보니 그야말로 모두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시간이다.
저기 그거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실래요? 그 앞에 부분.
어떤 장면을 고를지, 또 어떤 순서로 장면을 이어붙일지 영 점 오 초의 컷에도 신중한 그들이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예를 들면 광고주나 소비자들이 우리가 만든 광고를 보고서 어떻게 생각할까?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나 이미지가 그 짧은 초수 안에 잘 전달이 될까? 그리고 그거를 또 다 생각을 해서 어떤 계산을 해서 만들어야 되는 게 가장 힘든 점이죠.
그렇게 한 컷 한 컷 제작자의 고민을 담은 결과 밋밋하던 촬영 장면들은 이렇게 멋지게 변신한다. 오늘은 아이에스엠지에게 또 다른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의미 있는 날이다.
아, 네. 이번에 저희는 그 광고주와 함께 기존에 제작했던 광고 말고 좀 더 새로운 접근법의 일환으로 에스엔에스 드라마라는 걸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제작회의를 하러 급하게 들어가는 중입니다.
화분들이 있는데 그게 좀 화분도 이렇게 조그만한데 왜 거기 알지비 지는 그리는 거기
얼마 전 함께 일했던 광고주로부터 또 다른 업무 제안을 받은 아이에스엠지.
노란색이나 빨간색 화분도 있잖아요. 조그만 것들 의상도 마찬가지인데 그다음에 이제 손대리
바로 에스엔에스상에서 유통될 드라마 제작이다. 중요한 프로젝트인 만큼 직원과 제작진, 배우들까지 모두가 함께 모여 미팅이 한창이다.
에스엔에스 드라마의 어떤 특성상 지상파의 드라마하고는 달리 어, 어떻게 보면 재미가 없으면 사실은 소비자들 보지는 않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좀 뭔가 어, 특히 젊은 층들이 공감하고 그리고 좀 어, 이렇게 구전 바이럴도 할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그 드라마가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드라마 자 일 회 자 도도뉴스 들어가겠습니다.
에스엔에스 드라마 제작이라는 또 다른 시장 창출에 나선 아이에스엠지.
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새로운 도전 또한 열정으로 승리해내길 응원한다.
여신희 씨.
무한 창의력의 세계. 하지만 완벽하면서도 철저한 프로의 세계. 어쩌면 광고 기획과 제작은 삼십 초 안에 많은 것을 버무려내야 하는 마법 같은 작업이 아닐까.
광고 대행사의 업의 본질이 사실은 크리에이티브입니다. 크리에이티브. 어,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저희 업 자체가 창조경제의 취지와 잘 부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는 어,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 어, 단순히 그 크리에이티브를 위한 크리에이티브 이런 게 아니고 뭔가 광고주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고 또 광고주가 성장하는 것이 또 우리의 성장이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광고주의 성공을 위해서 어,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와 인사이트를 찾아내는, 그래서 저희 아이에스엠지의 그 창조경제란 한마디로 얘기를 하자면 Creative for the Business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에스엠지의 창조경제는 광고주의 성장을 전제한 Creative for the Business다.